뜻하지 않게 코로나19라는 낯선 손님이 찾아왔네요. 안도현 시인님은 구부러진 길은 반듯하게 펴고 반듯한 길은 구부리기도 하면서 이 세상의 모든 모퉁이, 움푹 파인 구덩이, 모난 돌멩이들 내 두 바퀴에 감아 기억하리 표현하고 있죠. 자전거 두 바퀴 소리를 따라 청소년들의 일상에 귀 기울여 볼까요?
코로나19가 확산되면서 친구들과도 만나지 못하고 밖에 잘 돌아다니지 못하고 학교에도 격주로 등교하게 되는 상황이 되면서 2020년도라는 해를 아쉽게 기억하게 된 것 같아요. 하지만 코로나19로 인해서 다시금 되새겨보게 된 것을 생각하면 그리 아쉬울 것도 없겠다는 생각도 드는 것 같기도 해요. 코로나19로 인하여 가장 많이 달라진 것이 무엇인지를 생각하면 아마 방역수칙을 지키면서 사람들과 거리를 두어야 한다는 것이겠죠. 전염병이란 것이 사람들이 모이거나 만날 때 퍼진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으니까요. 이전에는 주위가 사람들로 둘러싸여 있고 어딜 가도 사람들을 만나고 이야기하고 소통하다 보니 인간이 사회적 동물이란 것도 사람들 간의 관계에서 우리가 많은 것을 얻을 수 있다는 것도 잘 느끼지 못했는데 막상 사람들과의 관계, 만날 수 있는 기회들이 외부적 요인에 의해 차단당하다 보니 사회와 사람의 소중함을 느끼게 되었다는 생각이 들어요. 우리가 아무렇지 않게 살아온 일상들이 정말 소중하고 가치 있는 일상이라는 것도요.
그리고 상황이 바뀌고 세상이 바뀌면서 이 코로나 팬데믹을 겪으면서 당연한 것들에 대한 사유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생각을 했어요. 학교라는 당연한 곳도 우리가 이제는 학교의 공간적 제약, 시간적 제약이 깨진 온라인 수업이라는 매체를 통해 학교를 느끼는 만큼 기술이 발전하고 세상이 바뀌면서 이에 대한 혁신이 이루어져야겠다는 생각이 드는 것처럼 우리가 강제로 제약된 것들이지만 이 기회를 살려서 많은 당연한 것들에 대해 가치를 부여해보고 사유하고 고민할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것 같기도 해요. 코로나19를 통해 우리가 어떻게 변하고 앞으로의 미래 사회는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고 많은 것들에 어떠한 가치를 두며 지내야 할지에 대해 고민하게 된 것을 보며 코로나19가 우리에게 재앙이면서도 소중한 선물을 안겨주었다는 생각이 들어요.
부끄러운 말이지만 일상에서 장애인분들이 겪는 불편함에 대해 깊게 고민해 본 적이 사실 별로 없었다. 그런데 이번 활동을 통해서 장애인분들이 누리실 수 있는 문화생활의 범위가 한정되어 있다는 것을 알았고 그분들을 위한 복지활동을 개선해야 한다는 시각을 가지게 되었다. 일상 속에서 장애인분들이 겪고 계시는 불편함과 차별이 무엇이 있을까 생각해보는 기회가 되었고 코로나19 방지를 위한 엘리베이터의 항균 필름, 깨진 점자블록 등 일상생활에서 장애인분들이 큰 불편함을 겪고 계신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이에 대한 심각성을 깨닫고 사회적 약자를 배려하는 태도가 함께 사는 세상에서 꼭 필요한 부분이라는 것을 실감했다. 또한 무엇보다 협동의 중요성을 깨달았다. 자막 달기 활동을 하면서 막히고 모르는 부분이 있을 때 질문을 하고 답변을 받으며 큰 도움을 받았다. 내가 미처 생각하지 못한 부분을 다른 봉사자가 질문하였고 이를 통해서 신경 쓰지 못했던 부분까지 다시 생각해보는 좋은 기회가 되었다. 덕분에 세부적인 사항을 수정할 수 있었고 혼자 해서 막막했던 봉사활동이 한결 쉽고 재밌었다. 함께하는 활동의 중요성과 필요성을 실감했고 같이 협력하며 활동하면 더 좋은 결과물을 얻을 수 있다는 것도 실감했다. 처음 해보는 활동이라 어렵고 낯설었는데 서로 도움을 주고받으며 극복해 나가서 더 성장하고 발전하는 계기가 되었다. 스스로도 새로운 시각과 관점을 가지게 되었는데 장애인분들의 복지 개선의 필요성을 알게 되어 학교에서 하는 사회문제 탐구 시간에 해당 문제에 대한 상황과 개선 방안을 발표하고 보고서를 작성하는 등 장애인분들이 겪고 계시는 문제에 대해 깊게 생각하고 활동하게 되었다. 이번 봉사가 굉장히 좋고 멋진 경험이었고 이와 같은 봉사활동을 또 진행하면 좋겠다고 생각했다.
코로나19가 장기화되면서 온라인 등교 수업으로 전환이 되었다. 현재는 상태가 완화되면서 다시 온라인 등교와 병행하여 학교를 다니고 있는 중이다. 온라인 수업을 하면서 코로나19 전 학교에 다니면서 수업을 듣는 것을 그리워하는 것은 일상이 되어버렸다. 이로 인해 평범한 일상의 소중함을 다시금 깨달았고 그 중에서도 학교에서 선생님들과 대면하며 수업을 직접 듣는 것이 정말 소중하다는 것을 느끼게 되었다. 그리고 코로나19로 집에 있는 시간이 늘어나게 되면서 코로나19 전에는 바쁘다는 이유로 가족들과 자주 대화하지 못했는데 코로나19로 가족들과 소통하는 시간이 늘어나게 되었다. 결핍이 되고 나서야 일상의 소중함을 알게 되었던 것이다. 처음에는 봉사활동 시작하는 것조차 어려웠지만 활동을 진행하면서 힘들지만 즐거웠던 것 같아. 배리어프리 자막 달기 봉사활동에 대해서 잘 알지 못했었는데 봉사활동하기 전에 이 봉사활동의 중요성에 대해 사전교육을 통해 알게 되어 더욱 열심히 봉사활동에 참가해야 되겠다고 다짐을 했었다. 자막이 완성된 영상을 보면서 뿌듯함과 동시에 내가 이 자막을 달았을 때 도움이 될 사람들에 대한 생각이 떠오르면서 봉사활동에 기회가 된다면 나중에 또 참여하고 싶다는 생각이 동시에 들었다.
코로나를 겪으면서 관계에 대해 다시 생각하는 기회가 되었다. 개학이 미뤄지고 외출이 어려워지면서 개인 생활 시간이 많아졌고 친구들과 지인들을 만나기 어려워지면서 나 스스로 내 주변 사람들에게 정서적으로 도움을 많이 받고 있다는 것을 알았다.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제한되다 보니 주변 친구들과 나누었던 일상적인 대화와 만남이 그리워졌고 이것들을 통해 나 스스로 위로받고 환기하고 있다는 것을 새삼 느꼈다. 가까운 사람들과의 관계가 얼마나 소중한지 아는 계기가 되었고 이를 통해 내 주변 사람들에게 더 잘해야겠다는 다짐도 하였다. 그 사람들 덕분에 스스로가 성장하고 있으니 말이다. 코로나가 빨리 끝났으면 좋겠고 나에게 코로나는 두려운 존재지만 가까운 사람들과의 관계의 소중함을 깨닫는 계기가 되기도 하였다. 상황이 좋아져서 대면 활동이 가능한 시기가 빨리 왔으면 좋겠다.
찢어진 항균 필름, 깨진 점자 보도블럭이 새롭게 눈에 들어오는 학생들도 있군요. 당연한 것들이 당연하지 않은 일상. 오프라인의 공간보다는 온라인 수업이 점차 익숙해진 지금, 사이와 사람, 관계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네요. 녹음에는 고양시 청소년 자원봉사 마을학교 친구들이 함께 해주었네요.